같이 두 개의 평행선, 이렇게 두 개의 평행선, 이쪽은 세 개의 평행선, 반대쪽은 네 개의 평행선들이 만들어지는데, 자, 평행선들 나왔을 때 평행선으로 만드는 평행사변형이 아닌 사다리꼴의 개수래, 얘들아. 평행사변형이 아닌 사다리꼴의 개수래. 자, 그래서 우선은 어쨌든 우리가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직선이, 그러니까 사각형이 되려면 직선이 4개 있어야 되는 거잖아, 얘들아. 결국은. 이해합니까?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 아닌 사각형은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 선하고 이 선이 선택이 되고요. 얘하고 얘가 이렇게 선택이 되면 요 안에 있는 게 이런 사다리꼴 되는 거 맞아, 얘들아? 맞아? 이런 것들을 뜻하는 거야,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해줘? 우선은 첫 번째, 요 빨간색 두 선을 뭐해? 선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2C2가 되겠지, 그치? 맞아요? 그래 놓고 여기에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중에서 만약에 이쪽 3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하면 만약 이렇게 돼버리면 뭐가 돼버려? 평행사변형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되는 수밖에 없어. 자, 왼쪽 3개 중에서 하나 뽑고, 그치? 오른쪽 4개의 평행선 중에서 하나 뽑아야겠다라는 거야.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오케이? 괜찮나? 자, 두 번째는 만약에 이 평행선으로 생각을 하면 이 빨간색 평행선 3개 중에서 몇 개 뽑아? 2개 뽑고요. 왼쪽은 2개 중에 하나, 반대쪽은 몇 개? 4개 중에 하나 뽑아야 되는 거 맞아? 이렇게? 이해가요? 마지막 어떻게? 이 4개의 평행선, 이 4개의 평행선 순 몇 개 뽑아? 2개.
맞아요? 두 평행선 중 몇 개? 한 개. 세 평행선 중 한 개 뽑으면 우리가 원하는 값들이 되겠지. 맞아요? 어차피 얘 1이고 3, 4니까 12, 3, 2, 4, 24, 4, 3, 2, 1. 6 곱하기 2 곱하기 3 맞나? 맞아요? 36 맞나? 그래서 12 더하기 24 더하기 36 이런 식이 된다라는 겁니다.